여러분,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꼭이요.
안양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양시 홍보대사 박세욱입니다. 흰소 2021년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소. 그리고 이번 연도에 제가 100% 노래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겠소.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소.
안녕하세요. 안양 시민 여러분. 유튜버 나도입니다. 설을 맞아 인사드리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소!
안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포리얼입니다. 작년 한 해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 모두에게 유난히 힘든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 올해 2021년에는 모든 안양시민 여러분들께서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고 모두에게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양시민 여러분 모두 대박나소!
안녕하세요. 안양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곡가 김형석입니다. 올해는 모두가 신나고 즐거운 그런 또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안양시민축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FC안양 맹성웅입니다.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고요. 새해에도 FC안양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양 시민 여러분, 우리 함께 뛰소!
안녕하세요. 안양시 다문화 홍보대사 이레샤 페레라입니다. 제가 안양에서 벌써 21번째 설을 맞이하게 되었었는데요. 올해는 부디 마스크 벗고 안양 시민분들의 환한 웃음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 많았어.
사랑하는 안양시민 여러분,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 신축년 새해 희망찬 시작을 알리는 설을 맞아 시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이번 설 또한 지난 추석과 마찬가지로 온 가족이 자리에 모이는 것은 힘들겠지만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 어려움을 감내낸다면 마침내 긴 어둠 끝에 밝은 빛을 보게 되리라 믿습니다.
몸은 멀어도 내 이웃을 위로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마음 따뜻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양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소.
설이 되면 어김없이 조카들에게 세뱃돈 준다고 내 통장은 통장이 된다. 세뱃돈 주세요. 아메리카노 주세요.
세뱃돈 때문에 고민되세요? 세뱃돈이 고민일 땐 안양사랑페이 어떠세요?
이제부터 종이형, 카드형 모두 안양 사랑페이로 부르시면 되는데요. 2021년에는 연점 10%의 특별 할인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지금 자막이 화면에 다 가려.
종이형은 20만원까지, 카드형은 30만원까지 구매할 수 있는데 지역경제 살리는 착한 소비에도 동참하고 안양 사랑페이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얼른 구매해보세요.
어디서 사면 돼요?
안양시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어요.